네, 자유한국당 <clears throat> 김순례 의원입니다. 후보자께서는 사회복지학의 전문가시죠?
네.
네. 그러면 사회복지 정책 가운데 여성복지 정책도 포함되어 있습니까?
네, 포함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여성복지 정책이란 여성을 대상으로 하고 여성 문제를 해결하거나 예방하기 위한 국가적인 시책이라고 사회복지학에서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맞죠?
네.
자, 그렇다면 후보자께서는 본 의원실이 서면 질의를 했습니다. 탁현민 행정관의 여성 모독 문제에 대해서 단순히 국무위원 후보자로서 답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이게 매우 유감스러운 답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몇 가지 묻겠습니다. 여성복지학에서 성폭력은 강간이나 상대방의 동의가 없이 가해지는 신체적인 폭력은 물론이고 모든 언어적, 정신적 폭력을 포괄적으로 광범위한 개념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자, 그럼 그림 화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은 현재 문재인 대통령의 비호를 받고 있는 탁 행정관이 저술한 남자 마음 설명서에서 게재된 내용입니다. 뭐 천박한 이루 말할 수 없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스와핑을 상상했고 임신한 선생님도 섹시했다 등의 이것은 명백한 성폭력과 성희롱이 아니겠습니까? 후보자님? 맞죠?
네.
동의하십니까?
네.
네. 청와대는 탁 행정관만큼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잘 이해하는 사람이 없기에 이를 해임할 수 없다라는 옹색한 변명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각종 강력 범죄자들도 대통령의 국정 철학만 동의된다면 감옥 대신에 청와대로 보내야 된다는 논리와 다르지 않다고 본인은 생각을 합니다. 지난 정현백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는 탁현민 행정관 해임을 청와대에 건의하겠다는 약속을 한 이후에 장관에 취임이 되고 나서 곧바로 청와대에 건의한 바가 있습니다. 후보자께서도 국무위원으로서 해임을 건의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죠? 건의하시겠습니까?
이 건의 말씀에 대해서 말씀입니까? 예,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건의하시겠습니까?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제 생각에는 한 명의 사람을 쓰느냐 안 쓰느냐 하는 것은 특정한 국면을 보는 것보다 전반적인 면을 보기 때문에 얻는 것이 있으면 잃는 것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사람을 쓰는 사람 많은 고민을 하려고 생각합니다.
네. 자, 됐습니다. 신중한 건의라는 건 받아들일 수 없고요. 부정적인 말씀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후보자 배우자의 소유인 양평군 양서면 소재 건물과 밭을 불법하게 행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후보자 배우자는 대지와 밭을 2007년 6월 매입하고 동년 8월에 주민등록 이전했습니다. 2007년 9월에 건축허가 받았고 사용 승인 허가가 2008년 4월에 났습니다. 후보자 배우자가 건물도 없는 나대지에 주소를 옮긴 것은 엄연한 위장 전입입니다. 배우자가 밭을 매입한 이유에 대해서는 주말 체험 영농하기 위해서이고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전용을 해야 되는 것은 해당 관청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받으셨습니까?
받아야 됩니다.
예, 받지 않으셨습니다.
후보자님의 그 부인 작업장으로 사용하고 밝힌 주택에 2008년 7월에 저 사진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기는 엄연히 밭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도로 포장해서 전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언론에 보도된 사진입니다. 건물 뒤쪽에 호박밭이 조그맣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말 체험 영농을 위해서 밭을 구입했다고 했는데 지금 밭으로 기능을 하고 있습니까?
일부는 하고 있습니다.
전부 아니죠?
예, 절반 정도 하고 있습니다.
전용하신 거죠? 예, 전용하셨죠?
네.
예. 밭의 일부를 시멘트 포장을 해서 마당으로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관할관청의 허가를 받지 않은 전용으로 했다는 부분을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다음 자료 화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농지법 위반에 대해서 후보자께서 위반한 내용이 법적 조문으로 나와 있습니다. 엄연한 농지법 위반을 한 것입니다. 또한 더 나아가 다음은 건물의 무단 증축 부분에 대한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본래 2008년 7월 사진과 2017년 7월 13일의 사진은 무단 증축에 오해를 불어넣는 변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008년 7월의 사진을 보면 2층 테라스 부분에 창 하나의 골절만, 철골만 있던 것이 2017년 7월 사진은 사방이 벽으로 그리고 1층 부분으로 유리문과 벽으로 확장된 것이 보입니다. 이러한 위장 전입과 건축법과 농지법을 위반한 것이 밝혀진 이상 후보께서는 국민에게 사과를 하고 법적 절차에 따라서 성실히 임할 것을 이 자리에서 밝혀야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자, 국민 여러분이 여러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바로 사과하신 거죠?
예, 제가 발언할 시간이 있습니까? 예. 제 아내의 그 작업장 관련해서 건물을 짓기 전에 미리 주소를 옮긴 사실, 그리고 비록 좁은 땅이지만 마당 앞에 밭을 구입을 해서 그걸 전부 다 경작하지 않고 일부 마당의 일부를 사용한 것, 그리고 미리 허가를 받지 않고 건물을 일부 증축한 것은 제가 정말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다만 제 아내에 대해서 조금 제가 변론을 한다면 그 건물을 짓고 땅을 산 것은 어떤 투기 목적 같은 건 전혀 관련이 없는 본인은 예, 맞습니다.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위원님께서 적절히 지적을 해주셨고요. 국민들이 다 지켜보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조금 염려스러워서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본인은 전업 작가로서 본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업 작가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소망은 자기 작업장을 가지는 겁니다. 특히 조각을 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많은 먼지와 소음이 발생하기 때문에 집 가까운 주택가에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입한 대지와 전답은 바로 옆에 공원묘지가 있는 아주 허술한 땅입니다. 거기에서 지난 몇 년간 작업을 해왔고, 왜 저는 이번에 사실 알았습니다. 어떻게 집을 짓지도 않는데 주소를 옮겼느냐 그랬더니 사실 그 앞에 다른 집을 빌려서 오랫동안 작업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작업을 해오다가 월세를 내고 작업을 해왔는데 그게 땅이 난다는 걸 이야기를 듣고 땅을 샀다는 겁니다. 대부분의 돈을 절반 정도를 은행에서 융자를 받아서 그 땅을 사고 건축을 했습니다. 건축을 하면서도 또 융자를 받아서 건축을 했습니다. 저는 아내를 한 번도 이번 일을 겪으면서 나무라거나 질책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본인이 전업 작가로서 정말 작업장을 가고 싶었던 그 열망을 알기 때문에 제가 살고 있는 이 집이, 제가 지금 수원에 살고 있는 집이 제가 제일 먼저 구입한 집인데 우리가 사는 주거한 집보다도 작업장을 먼저 지었습니다. 그만큼 아내의 작업장에 대한 열망이 강해서 제가 그걸 이해하기 때문에 그냥 국민들에게 정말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예.
예. 네, 예. 예, 약해 주시고요. 우리 김순례 의원님 아주 간단하게.
제가 예.
네.
예, 됐습니다. 지금 그 후보자의 구구한 어떤 그 변론을 듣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요.
예.
이 팩트의 본질은 제가 이 모든 내용을 준비하면서 제가 거기에 혹여라도 투자를 목적으로 한 그런 것을 논의한 적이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다만 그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모든 잣대가 균등하게 이루어져야 할 건축에 대한 평등한 잣대 속에서 후보자께서 자행된 마치 법 위반이 자행된 백화점과 같은 나열식의 이런 범법적인 행위에 대해서 제가 지적을 한 거니까 향후 앞으로 남아있는 우리 동료 의원들이 질의답변을 하실 때 구구한 변론을 원하지 않습니다.
예.
예, 그렇게 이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우리 후보자님 그 김순례님 질의에 분명히 사과 말씀을 하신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예.
너무나 죄송스럽고, 비록 개인의 그 열망이 강했다 하더라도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집을 짓고 증축을 해서야 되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예. 예.
다만 이 인사청문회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불법 증축된 부분은 다 철거해서 어제 양평군청에서 와서 원래대로 복귀되었다는 것을 서류를 끊어서 갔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예, 예. 예, 다음은 그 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 기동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성북을 출신 기동민입니다. 후보자님, 시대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농지법 위반 문제라든지 또 논문 표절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아마 후보자께서 하시고 싶은 마음의 말씀이 많이 있을 텐데, 저는 국민적 눈높이에서 깨끗하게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사과할 것은 사과하고 양해를 구할 것은 양해를 구하는 것이 국민들을 위해서 그리고 후보자 본인을 위해서 바람직한 태도 아니겠는가 싶습니다.
네,
그렇게 좀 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탁현민 행정관이 유명하긴 유명하네. 여기 <laughs> 박능후 장관 인사청문회인데 탁현민 행정관 인사청문회인 줄 알았어요. 이 정부가 탄생하게 된 배경이 지난 겨울부터 한 20여 차례 진행되었던 촛불 광장 평화적 집회 이런 부분들로 파생되었다는 건 아마 잘 이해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시민으로서 이렇게 광화문 광장이나 여타의 어떤 이 광장에 나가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지난 겨울부터?
촛불 집회가 있을 때 거의 대부분 다 나갔습니다.
네, 나가서 어떤 걸 느끼셨어요? 왜 그 수많은 한 2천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정말 평화적이고도 질서정연하게 자신들의 이유와 요구를 반영해서 구호를 외치는 것, 그리고 왜 그런 것들이 가능했다고 보십니까?
예, 그 촛불 그 집회를 같이 참여하고 저 자신도 그걸 뛰어다니면서 과거에 저희들이 생각하던 그 데모라든지 시위와 많이 달랐습니다. 국민들의 어떤 자발적인 참여라고 생각이 들었고, 그러한 것이 나오게 된 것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제도적인 모순, 적폐 현상들을 이젠 더 이상 정치권에 남겨둘 수는 없다. 우리 시민들이 직접 나서서 뭔가 목소리를 내고 그 해결 방법을 촉구해야 되겠다는 욕구가 그걸 원동력이 되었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예, 말씀 잘 들었고요. 아마 이제 박근혜, 최순실 국정농단 게이트 이런 부분들이 직접적인 어떤 그 광장 문화의 시발점이 되었겠지만 그 기저에는 우리 사회를 불평등하게 만들어 나가고 있는 뭐 사회 근간의 문제, 사회 경제적 불평등의 문제, 이런 부분들이 자기의 삶의 문제로 다가왔기 때문에 또 교육의 문제들도 있을 것이고 특권의 문제들도 있을 것이고 그런 부분들이 다가왔기 때문에 저는 학생들부터 어르신들까지 광장에 모여서 자기의 주장을 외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보건복지부 장관은 지금 이 시기에 문재인 정부가 추구하고 있는 예를 들어서 이제 4대 국정과제를 얘기를 했는데 국정자문위원회에서 국민의 나라, 정의로운 대한민국, 그리고 4대 국정과제 복합혁신과제로 4개 얘기하셨는데 잘 알고 계시죠?
예.
어떤 거죠? 뭐 일자리 문제 등, 뭐 4차 산업혁명, 저출산,
일자리, 예. 그리고 안전하고, 예, 건강한 국가 이런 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균형 발전 이런 것들이 다 있을 텐데, 거기에 보면 보건복지부 장관이 수행해야 될 역할들이 대단히 커요.
예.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런 4대 국정과제를 보건복지부 장관, 수장으로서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간략하게 좀 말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주 포괄적인 말씀을 하셨는데, 앞서 제가 모두 발언에서 말씀을 올린 것처럼 보건복지부는 국민의 생명 그리고 안전, 행복을 제공하는, 건강을 제공하는 가장 일선의 기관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우리 국민들이 그러한 삶을, 그러한 행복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삶의 조건이 갖추어져야 되고, 그것은 뭐 의료 분야라든지 소득 분야라든지 돌봄 분야라든지 여러 분야 나누어집니다만은 총괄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러한 각 삶의 각 영역에서 기본적인 삶이 가능할 수 있도록 보건복지와 책임을 지고, 그 가운데 국민들이 자유롭게 생각하고 또 자신의 활동을 통해서 행복을 추구해 나갈 수 있도록 그런 여건을 만드는 곳이라 생각합니다.
특히 저는 그 사회적 약자들이 영원한 2등 시민으로 낙인 찍힐 수밖에 없는 이런 분배 체계, 복지 체계 이런 부분에 대한 충분한 연구와 검토가 많으셨을 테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유념해서 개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일각에 이런 우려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건복지부 장관으로는 집권 초기나 아니면 과정 속에서 실세 정치인들이 가는 경우가 많았어요. 왜냐하면 보건복지부가 대단히 매머드한 정책 과제를 가지고 있지만 판판이 기재부라든지 예산 관련 부처에 맥을 못 쓰는 그런 현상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비중 있는 정치인들이 가서 국정개혁 과제를 훌륭하게 수행해내기 위한 그런 과정 속에 있었습니다. 근데 혹시 장관 후보자께서 그런 자질은 갖추었겠지만 학자로서 교수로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능력이 미흡한 건 아닌가라는 세간의 지적이 있어요.
예, 보건복지부는 돈이 많이 드는 곳입니다. 재정적 뒷받침이 안 되면 아무런 좋은 구상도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서 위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그에 대한 상응하는 예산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저는 논리가 명확하고 명분이 정확하다면 기재부 공무원이라 하더라도 충분히 동의하라 생각합니다. 먼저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고 구체적 대안을 가지고 토의를 하면은 그분들 따로 올 거라 생각하고, 특히 여기 계시는 위원님들께서 국회에서 적극 지원해 주시면 한결 쉽게 재정 확보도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최근 언론에 보도된 사진입니다. 건물 뒤쪽에 호박밭이 조그맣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주말 체험 영농을 위해서 밭을 구입했다고 했는데 지금 밭으로 기능을 하고 있습니까?
1분 하고 있습니다.
전부 아니죠?
예, 절반 정도 하고 있습니다.
전용하신 거죠? 예, 전용하셨죠?
네.
예. 밭의 일부를 시멘트 포장을 해서 마당으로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관할관청의 허가를 받지 않은 전용으로 했다는 부분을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다음 자료 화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농지법 위반에 대해서 후보자께서 위반한 내용이 법적 조문으로 나와 있습니다. 엄연한 농지법 위반을 한 것입니다. 또한 더 나아가 다음은 건물의 무단 증축 부분에 대한 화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본래 2008년 7월 사진과 2017년 7월 13일의 사진은 무단 증축에 오해를 불어넣는 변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008년 7월의 사진을 보면 2층 테라스 부분에 창 하나의 골절만, 철골만 있던 것이 2017년 7월 사진은 사방이 벽으로 그리고 1층 부분으로 유리문과 벽으로 확장된 것이 보입니다.
네, 자유한국당 <clears throat> 김순례 의원입니다. 후보자께서는 사회복지학의 전문가시죠?
네.
네. 그러면 사회복지 정책 가운데 여성복지 정책도 포함되어 있습니까?
네, 포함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여성복지 정책이란 여성을 대상으로 하고 여성 문제를 해결하거나 예방하기 위한 국가적인 시책이라고 사회복지학에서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맞죠?
네.
자, 그렇다면 후보자께서는 본 의원실이 서면 질의를 했습니다. 탁현민 행정관의 여성 모독 문제에 대해서 단순히 국무위원 후보자로서 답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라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이게 매우 유감스러운 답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몇 가지 묻겠습니다. 여성복지학에서 성폭력은 강간이나 상대방의 동의가 없이 가해지는 신체적인 폭력은 물론이고 모든 언어적, 정신적 폭력을 포괄적으로 광범위한 개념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자, 그럼 그림 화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은 현재 문재인 대통령의 비호를 받고 있는 탁 행정관이 저술한 남자 마음 설명서에서 게재된 내용입니다. 뭐 천박한 이루 말할 수 없는 이러한 위장 전입과 건축법과 농지법을 위반한 것이 밝혀진 이상 후보께서는 국민에게 사과를 하고 법적 절차에 따라서 성실히 임할 것을 이 자리에서 밝혀야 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자, 국민 여러분이 여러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바로 사과하신 거죠?
예. 제가 발언할 시간이 있습니까? 예. 제 아내의 그 작업장 관련해서 건물을 짓기 전에 미리 주소를 옮긴 사실, 그리고 비록 좁은 땅이지만 마당 앞에 밭을 구입을 해서 그걸 전부 다 경작하지 않고 일부 마당의 일부를 사용한 것, 그리고 미리 허가를 받지 않고 건물을 일부 증축한 것은 제가 정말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제 아내에 대해서 조금 제가 변론을 한다면 그 건물을 짓고 땅을 산 것은 어떤 투기 목적 같은 건 전혀 관련이 없는 본인은 예, 맞습니다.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스와핑을 상상했고 임신한 선생님도 섹시했다 등의 이것은 명백한 성폭력과 성희롱이 아니겠습니까? 후보자님? 맞죠?
네, 네.
동의하십니까? 네. 청와대는 탁 행정관만큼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잘 이해하는 사람이 없기에 이를 해임할 수 없다라는 옹색한 변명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각종 강력 범죄자들도 대통령의 국정 철학만 동의된다면 감옥 대신에 청와대로 보내야 된다는 논리와 다르지 않다고 본인은 생각을 합니다.
지난 정현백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는 탁현민 그 행정관 해임을 청와대에 건의하겠다는 약속을 한 이후에 장관에 취임이 되고 나서 곧바로 청와대에 건의한 바가 있습니다. 후보자께서도 국무위원으로서 해임을 건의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죠? 건의하시겠습니까?
이 건의 말씀에 대해서 말씀입니까? 예, 신중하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건의하시겠습니까?
신중하게 생각을 해서 제 생각에는 한 명의 사람을 쓰느냐 안 쓰느냐 하는 것은 특정한 국면을 보는 것보다 전반적인 면을 보기 때문에 얻는 것이 있으면 잃는 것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사람을 쓰는 사람 많은 고민을 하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됐습니다. 신중한 건의라는 건 받아들일 수 없고요. 그 부정적인 말씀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이어서 하겠습니다. 후보자 배우자의 소유인 양평군 양서면 소재 건물과 밭을 불법하게 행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후보자 배우자는 대지와 밭을 2007년 6월 매입하고 동년 8월에 주민등록 이전했습니다. 2007년 9월에 건축허가 받았고 사용 승인 허가가 2008년 4월에 났습니다. 후보자 배우자가 건물도 없는 나대지에 주소를 옮긴 것은 엄연한 위장 전입입니다. 배우자가 밭을 매입한 이유에 대해서는 주말 체험 영농하기 위해서이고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맞죠?
맞습니다.
네. 아, 그런데 이런 전용을 해야 되는 것은 해당 관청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받으셨습니까?
받아야 됩니다.
예, 받지 않으셨습니다. 후보자님의 그 부인 작업장으로 사용하고 밝힌 주택에 2008년 7월에 저 사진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기는 엄연히 밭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도로 포장해서 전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